셰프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승국입니다.
네, 오늘의 메뉴와 재료 알려주시죠.
예, 오늘의 주제가 방광염이잖아요. 예, 방광염 같이 그 세균에 의해서 감염이 되는 질병들은 체온이 이제 낮을 경우에 잘 발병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즘처럼 여름철에 그 에어컨이나 선풍기 등에서 많이 앞에들 계셔서 체온도 좀 떨어지시고 또 찬 음식들을 많이 드세요. 그러면 체온이 아무래도 조금 더 평상시보다는 낮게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질병 확률이 높다고 보실 수 있으시죠. 이럴 때 이렇게 따뜻한 국물 하나 드시면은 건강을 챙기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콩나물 국밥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콩나물 국밥은 전주지방에서 많이 유행이 돼서 전국적으로 퍼졌다고 볼 수 있는데 전주식 콩나물 국밥입니다. 먼저 식재료 보면서 설명드릴 텐데요. 제가 지금 육수를 끓이고 있습니다. 육수는 제가 오늘은 건새우를 베이스로 한 육수를 지금 준비 중인데 건새우 없으시면은 멸치 육수로 만드셔도 됩니다. 멸치 내장 제거하시고 대파, 양파 넣으시고 다시마 넣으셔서 푹 끓이신 다음에 그 육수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지금 육수가 이렇게 제가 이거 한 15분 정도 끓여 놓은 상태거든요. 여기에다가 제 양념 김치에다가 다진 마늘, 그다음에 소금, 고춧가루, 참기름 한두 방울 떨어뜨렸습니다. 요 양념을 배인 걸 같이 넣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게 한 1, 2분 정도 끓을 텐데요. 요 끓는 동안에 제가 나머지 식재료 설명드릴게요. 보시면은 콩나물입니다. 콩나물 같은 경우 그 면역력 강화에 아주 좋습니다. 해서 몸이 좀 감기 기운이 있거나 몸이 좀 안 좋을 때 저희가 그 콩나물국, 예, 그 가루, <clears throat> 고춧가루 푹 넣고 이렇게 드셔본 적 있으실 거예요. 그럼 몸이 개운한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. 콩나물 같은 경우에 어떤 게 좋냐 하면은 이 줄기 부분, 채소들은 대부분 보기에도 싱싱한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머리나 꼬리 부분이 변색이 안 돼 있는 게 좋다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콩나물 같은 경우는 수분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 숙취 해소에도 아주 좋다고 볼 수 있겠죠. 이게 수분이 알코올을 잘 분해할 수도 있는 또 아스파라긴산 같은 좋은 성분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. 예, 그래서 콩나물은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다듬어 놓았고요. 대파, 그다음에 고추, 홍고추 등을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양념 소스가 지금 끓고 있는데요. 여기다가 그 준비해 놓은 콩나물을 넣겠습니다. 콩나물을 이렇게 넣으시고, 그 전주식 그 콩나물 국밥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갈래 정도로 보시면 돼요. 그 제가 상호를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 무슨 시장식과 무슨 유명한 그 식당식으로 두 가지 나누실 수 있는데 그 두 가지의 차이점은 밥을 같이 넣고 끓이시느냐 아니면 끓인 육수를 이렇게 찬밥 같은 데에 부어서 말아서 드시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뭐 그거는 기호에 따라서 어떤 게 좋다 나쁘다. 이 식감 같은 경우는 후자의 경우 이렇게 부어서 드신 경우는 이제 밥알의 그 식감을 더 느낄 수 있어서 훨씬 더 좋다고 할 수 있으시겠죠. 근데 그거는 기호 차이기 때문에 어느 집이 더 좋다 나쁘다는 것은 제가 말씀드리기 어렵고요. 기호에 따라서 선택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콩나물 넣은 상태에서 지금 이제 다시 끓어오르고 있는데요. 특히 콩나물 끓이실 때 콩나물 이게 뚜껑을 닫고 끓이셔도 되는데 빨리 익히시려고 이제 뚜껑을 닫습니다. 근데 그때 자주 익었나 안 익었나 이렇게 열어보시는 상황에서 요 비린내가 못 도망가고 이 냄비 안에 갇혀 있을 수가 있어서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요. 저처럼 아예 이렇게 열고선 이렇게 끓이시는 게 냄새 제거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끓어오르니까 여기다가 파하고 고추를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끓인 상태에서 이제 여기 위에 제가 지금 계란을 하나 풀어 놓았는데요. 계란을 마무리로 이렇게 잘 풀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예, 여기서 한 번만 더 끓으면 되고요. 제가 이제 김가루까지 준비했습니다. 계란 같은 경우 이렇게 제가 지금 풀어서 놓았는데 일반 식당 같은 데 갔으면 수란이라고 해서 그 물에다가 식초 한두 방울 떨어뜨리고 회오리 일으키셔가지고 반숙해서 드시는 경우도 많이 있으세요. 그런 경우에는 그걸 다시 국에다 넣지 마시고 국에다 넣으면 또 국물이 조금 변할 수 있으니까 그 국물을 따로 그쪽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그 옆에 새우젓이나 김가루 같은 걸 이용해서 그걸 먼저 에피타이저식으로 드시고 나서 국밥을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을 잘 느끼실 수 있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일단 얼추 이제 국밥이 끓었고요. 제가 요거를 완성 요리 접시에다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렇게 담은 야채가 위에 잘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담아 주시고요. 여기에 마무리로 제가 김가루를 좀 가져왔습니다. 김가루가 있기 때문에 원래 여기 이제 뭐 참기름 같은 거 떨어뜨리신 분도 있는데 김가루가 있어서 그 고소한 맛을 김가루에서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참기름 따로 넣지는 않겠습니다. 이상으로 해서 오늘의 요리 전주식 콩나물국밥을 완성해 보았습니다. 몸의 온도가 1도 정도 올라갈 때, 예, 저희 그 질병에 대한 그 저항력이 500배 증가한다고 통계적으로 나타나져 있는데요. 요즘처럼 이렇게 무덥다고 너무 찬 음식만 드시지 마시고 이열치열의 기분으로 가끔씩 이렇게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드셔보시면은 건강 같이 챙기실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의 건강밥상 안승국이었습니다.